한번 제가 미국에 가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환상, 저는 이런 얘기를 하기 싫지만은 환상이라는 게 보였어요. 이 사단의 손톱이 얼마나 긴지요. 그런데 뒷덜미를 딱 잡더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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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그것들이 다 들어가요. 그리고 꽉 붙들고 있더라고요. 때로는 실로 매달아 이렇게 작대기로 손으로 이렇게 움직이면 들어 하면 들고 흔들어 하면은 흔들고, 그저 손가락, 사단의 손가락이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더라고요. 저거를 끊어버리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만히 있으면 되나요? 그거는 습관이 되어버린 그것은 고치기가 어려운 거예요. 작은 것부터 그런 싸우는 훈련, 똑바로 하는 훈련, 인격을 똑바로 가지며 말도 바른 말을 하는 훈련, 기도하는 훈련 없이 여러분 5분 기도하기 쉽습니까? 어려워요. 5분 기도하기 어려워요. 밥 먹을 때 기도하는 사람, 그거 한 번만 기도하는 사람이 10분만 기도해 보라고 하면 못 견디는 거예요. 힘들어서. 두세 시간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기도의 훈련이 되어야만 그런 것들도 두세 시간도 잠깐 하는 것 같이 넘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요. 그러니 꼭 해야 합니다. 이미지 트레이닝도 해가며 이럴 때 나는 이렇게 하겠어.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반드시 이렇게 이기게 해주세요. 그거 안 하면은 여지없이 무너져 버린다고 저는 굳건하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여지없이 한 번, 두 번, 다섯 번, 10번 찍어 넘어가면, 찍으면은 넘어가게 돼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